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스카우트 잼버리 대회를 앞두고 지난 팔 년간 잼버리 개최를 명목으로 관계기관 공무원들이 다녀온 해외 출장 횟수가 구십구 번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세계스카우트 총회에서 새만금이 최종 개최지로 선정된 이천십칠 년 팔월 십육일 이전에는 유치전 성격의 출장이, 이후에는 선진 문물 탐방 목적의 출장이 많았다. 겉보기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보고서 내용을 보면 부실한 출장이 적지 않다고 중앙일보는 지적했다. 전북 공무원 다섯 명은 이천십팔 년 오월 세계잼버리 성공개최 키맨 면담 및 사례조사를 하겠다는 목적으로 스위스와 아, 이탈리아를 육박 팔일간 방문했는데 잼버리 관련 일정은 첫날 유럽 스카우트 이사회 전 의장 면담, 둘째 날 세계스카우트 센터 방문 외엔 없었다. 나머지 기간에는 스위스 유명 관광지와 이탈리아 주요 도시들을 찾았는데 두 나라는 잼버리를 개최한 적도 없는 곳이다. 부안군 공무원 네 명은 이천십구 년 시월 영국 런던과 프랑스 파리로 십 일간 출장을 떠나면서 영국의 잼버리 대회 개최지 연구 및 파리의 우수축제 연구를 목적으로 제시했다. 그러나 런던은 백삼 년 전인 천구백이십 년에 세계 잼버리를 열었고 파리에선 개최된 적도 없었다. 출장 일정은 영국 버킹엄 궁전 웨스트민스터 사원, 프랑스 몽마르트르 포도 축제 몽생미셸 수도원 방문 등 관광 코스로 짜여 있었다. 잼버리를 명목으로 크루즈 여행도 했다. 부안군은 크루즈 기항지 조성을 추진 중인데 잼버리 개최가 확정되자 크루즈 거점 기항지 조성을 통한 잼버리 개최지 홍보라는 명목으로 이천십구 년 시월 열세 명, 중국 상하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다섯 명, 대만 타이베이 등 이 차례 관련 출장을 떠났다. 공무원이 아닌 부안군 군의원 다섯 명과 의회 사무과 직원 세 명 등 여덟 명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구박 십일일간 미국 잼버리에 출장을 갔다. 출장 목적엔 미국 잼버리를 직접 참관하고 운영 사례를 습득하기 위해라고 썼으나 정작 잼버리가 열린 찰스턴에 있던 기간은 이틀에 불과했다. 남은 기간은 뉴욕과 워싱턴 디씨에서 자유의 여신상 타임스스퀘어 등을 방문했고 출장 경비는 총 삼천이백구십사만 원 들었다.
국민 세금을 눈먼 돈처럼 써대는 거 하루 이틀 아닌데 왜 못 고치는 건가요? 출장 건별로 전수조사해서 실적 없으면 담당자들 출장비 및 자기 인건비 모두 토하게 하고 징계 때려야 합니다.